예, 오늘 하루도 이제 주말이 벌써 되는데 주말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 와서 능력 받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재미로 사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만나는 것도 반가운 만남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기뻐해야 될 순간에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오늘 이 신명기 5장 22절로 27절을 보면요, 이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 머물렀다고 그랬어요? 시내산에서 머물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데, 거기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권능과 위엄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 떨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면은 참으로 비상식적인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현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못하고 오히려 두려워하고 있다고 하는 모습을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그런데 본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그토록 뵙고 싶고 하고 그분의 지도, 그분의 보호 속에 들어가기를 원하면서도 막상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가 기뻐할 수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의 오늘의 이 본문의 내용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하나님께서 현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지도 못하고 즐거워하지도 못한 그 이유와 의미를 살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고 또 기뻐하거나 즐거워하지 못한 이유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직접 볼 수가 없어서 중보자 없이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뭐냐? 첫째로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영광 중에 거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바라볼 수가 없다고 그래요. 보면 죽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날 때는 꼭 중보자가 필요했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직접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의 본문으로 그 중보자가 필요하다라고 모세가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 첫 번째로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영광 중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하나님께 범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자신을 뭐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I am that I am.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출애굽기 3장 14절을 통해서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존재하기 위한 어떤 전제 조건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필요하지도 않고 오직 거룩함과 영광 중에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오늘 본문에 묘사된 하나님의 모습에서도 나타납니다. 오늘 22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셨어요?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등등을 동반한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대변해 주는 그런 모습, 장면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이 두려워할 만한 장엄한 자연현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스스로의 존재 양식과 속성을 나타내신 것은 보다 실제적으로 하나님 당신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인간들에게 나타내 보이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욥기 36장 26절을 보면 욥은 이러한 상황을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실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은 감히 인간이 이해할 수가 없을 정도로 강대하나이다, 광대하나이다라고 고백한 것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21세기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역사, 시간, 공간에 관계없이 어느 것에 의해서도 침해받지 않고 제한받지 않은 광대하고 절대적인 영광과 거룩함을 갖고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심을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한마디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하여 절대적인 믿음을 가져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그 조불한 머리 가지고 그 철랑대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절대 의지하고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살아온 것 이렇게 돌이켜보면요, 전부 하나님의 은혜예요. 전부 내 주변에 살아가는 사람들 때문이에요. 내가 뭘 그렇게 안다고 그저 앞서가려고 그러고 종알거리고 그래요. 가만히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다 축복해 주시고 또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해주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끼리 성도를 걱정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이 잘 돼가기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중보자가 필요한 것은 이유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바라볼 수가 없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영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결론을 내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바라볼 수가 없다고 모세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가 이 세상 원리를 한번 보세요. 이 세상 메커니즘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태양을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까? 정면으로 볼 수 있어요? 우리는 태양을 정면으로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빛이 너무 강렬해서 우리 연약한 인간들의 눈으로서는 도저히 그 빛을 받아들일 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태양의 빛을 계속 정면으로 쳐다보게 된다면 우리의 그 눈의 기능, 시력이 완전히 파괴되고 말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상식으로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기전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똑같다고 하는 사실을 <clears throat> 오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창세기 3장 7절부터 10절을 보면요, 어떤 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까? 실로 우리 아담과 이브 인간이 하나님이 주신 선악과를 따먹고 그 죄 때문에 하나님 창조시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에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영광을 상실해 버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창세기 3장 7절로 10절까지의 말씀 보면 하나님을 보면 뛰어나가서 하나님의 품에 안겨야 될 그 인간들이 하나님이 무서워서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나무 아래 숨어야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최초 범죄에 의해 아담은 육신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을 통해서 부패돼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패된 우리 인간들, 아담 이후에 모든 인간들은 아담이 지은 죄가 유전돼서 우리도 아담같이 부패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부패한 우리들은 감히 거룩하신 하나님을 쳐다볼 수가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실존을 눈으로 직접 보는 자는 아무도 살아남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출애굽기 33장 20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우리는 읽어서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도 백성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출현을 오히려 두려워하고 기피하기까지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두려워하는 것은 뭐예요? 예, 범죄한 인간의 일반적인 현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중보자를 주셨어요. 누굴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으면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다 씻게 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위엄 속으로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어렵게 살아가면서도 하나님만 믿고 나가면 편안해요. 왜 요즘에 우리들 마음이 그렇게 부부가 참 마음이 불안하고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그러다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하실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믿으니까 우리 집사람 목회자들이 자꾸 아프다 그러고 뭐 혈압이 올라간다면 그 은혜가 안 돼요. 어제 혈압이 170까지 올라가더라고 아침에. 그러더니 오늘 아침 되니까 정상으로 뚝 떨어져. 역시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하나님만 붙잡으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어려운 관계가 다 해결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면요, 사람한테는 부끄러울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우리에게 오는 모든 고통이 다 사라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우리 인간은 그러면 자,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은 영광 중에 계시니까 하나님 만날 수 없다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느냐? 아니에요. 오늘 본문 보면 중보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회개를 했는지 몰라. 내가 너무 하나님보다 앞서간 것도 있고 실수도 많고 죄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 집사람이 그래요. 사람들 앞에 가서 나가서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그래. 그래서 잘못했습니다. 그럼 나는 맨날 잘못했습니다. 그러고만 살아야 되는구나. 내가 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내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러고 나서 생각하니까 나도 그렇다고 그러면 중보자가 아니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성도들에게 전하면 나도 중보자인데 내가 성도들을 사랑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성도들을 귀하게 여기는 만큼 잘 가르쳐야 되겠구나. 잘못 가르치면 성도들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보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중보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죠.
철두철미하게 주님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령 인간은 하나님 앞에 중보자가 없이 나갈 수 없단 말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번 강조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패한 본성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날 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뭐예요? 중보자를 통하는 길이에요. 그래서 본문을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누가 서 있었어요? 모세가 서 있었잖아요. 모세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로 서 있었습니다. 이 중보자를 통해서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정말 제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해서 이런 말씀 강조하고 한 번도 44년 동안 해보진 못했지만은 여러분들 목사들에게 잘 대우하세요. 네, 설사 뭐 좀 잘못하는 거 있으면 하나님께서 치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목사는 성도를 정말 자기 친혈육처럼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들을 위해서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목사가 성도들 섬기다가 조금 잘못됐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거예요. 네? 네. 여러분들 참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모세와 같은 중보자가 계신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죠. 우리 목회자들은 예수님의 도구에 지나지 않을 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시면 육신을 가진 우리 범죄한 인간과 거룩하신 하나님 사이에 영원한 중보자가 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로 예수님은 중보자로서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그 무서운 죄악의 담을 허무시고 오늘도 화해와 중재 역할을 감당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목사님들은 나는 뭐 하나님과 인간들 사이 중보자다. 우리가 중보자입니까? 하나님의, 예수님의 도구죠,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의 도구, 부족한 인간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죄인된 우리 인간도 정말 예수님이라고 하는 중보자이신 분을 통해서 은혜의 보좌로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 우리의 회복의 가장 큰 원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그 하나님의 특권을 포기하고 죄인이 되었는데 이 회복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회복됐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 앞에 인간은 누구도 고개를 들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죄로 점철된 인간이 절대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 모든 죄의 결과인 죽음의 두려움이 우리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그 죄의 죽음을 정복하고 우리가 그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실로 그리스도는 우리가 받을 형벌과 죽음을 대신 지신 분으로서 우리의 영원히 의지할 바가 아니라고 의지할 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부모가 자식에게 미주알 고주알 다 이야기합니까? 안 하잖아요. 자식들이 뭐 아빠 엄마는 나한테 이야기 안 해줘. 44년간 이 교회 끌어오면서 내가 교인들한테 이야기 안 한 게 많아요. 내가 아마 1% 10%도 이야기. 그러고 이 모든 걸 해오면서 당한 내 모든 고통이라고 하는 거. 예, 내 개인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지금 해오고 있다. 그래서 어떤 장로님들이 저한테 이야기하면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못할 이야기가 많아. 예. 하나님께서 아시니까. 예. 근데 이제 모세가 느보산 앞에서 하나님께서 너는 가나안까지 못 들어갈 때 그 심정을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의 허물 때문에 모세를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신 것이 아니죠. 그동안에 주신 축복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너는 그걸로 만족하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하나님께 서서 하나님께 감사해요. 돌이켜보면요, 내가 수갑 안 찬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 설교가 아마 세계적으로 나가는 설교이기 때문에 들으면 놀랄는지 모르지만 이 CEO, 학교 CEO를 하니까요, 뭐 이것저것 걸리는 게 엄청 많은지 몰라요. 내가 법정에 얼마나 많이 섰어요. 그거 다 해결해 주죠, 하나님께서. 예. 근데 내 성도들이 나를 이해 못한다 그러면요, 참 섭섭한 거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나에게 주신 몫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성도들에게 지금까지 저를 따라주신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성도님들 정말 감사해요. 예, 마지막까지 그들을 위해서 정말 몸을 불사를 수 있을 때까지 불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제 각오요, 제 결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범죄한 우리를 향하여 주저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으로 담대히 나가자고 이 시간도 말씀하시고 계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만약 조그만 불평이나 또 어려움이나 염려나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거 다 주님께 맡기세요. 어느 인간도 그거 해결해 줄 사람이 없어요. 저는 지금도 학교를 정상화시켜야 되고 내가 왜 그 일을 해야 돼요? 그리스도교회 사람들이 와서 나보고 그래요. 어떻게 됩니까? 내가 하냐? 하나님이 하시지.
지금 절차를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 인도해 주시고 계시니까 하나님만 믿고 절대 이단 숭배하지 말고 적그리스도 따라가는 일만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 지금 이제 79년, 80년이 곧 되어가지만은 정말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하나님께서 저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신 그분을 확실하게 믿고 그분을 의지합니다. 제가 사람을 치료하고 사람을 살리는 능력은 하나님께서 받지 못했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서 영혼을 살리는 그 사명을 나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부르신 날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도 결심하고 제 아내와 둘이서 그렇게 마음을 먹고 결단하니까 마음이 편안하잖아요. 네. 쓸데없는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드렸는데요. 자, 오늘 말씀으로 되돌아가 보면 우리가 인간은 중보자가 없이 절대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인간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바라볼 수가 없다. 그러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아서 주님 꼭 붙잡고 이 어려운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또 우리 해외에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주님만 붙잡고 나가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인간이 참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가 없다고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중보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우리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보시고 사랑만 합시다 인사하세요. 네, 사랑만 합시다. 사랑만 합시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고 또 이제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주일이 다가오는데 주일 성수 잘하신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185장 부르시면서 주님 생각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185장입니다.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오시는 성령이 오셨네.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